안녕하세요. 오늘의 참견러 이아람입니다. 네, 오늘의 참견 주제는 나만의 공부법을 찾아야 한다입니다. 일단 자기만의 공부법을 찾기 위해서는 성공한 사람의 공부법을 따라하는 거, 그리고 공부 잘하는 친구의 공부법을 따라하는 거, 그게 나만의 공부법을 만드는 데 가장 큰 재료가 되죠. 그 방법을 자기 자신한테 적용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을 그대로 따라한다고 해서 자기가 바로 공부를 잘하게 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 방법이 나한테 정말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 방법이 내가 부족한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 건지도 확인을 해봐야 돼요. 어, 정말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 되려면 자기 스스로 나를 계속 객관적으로 지켜보는 노력, 연습, 그런 것들이 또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시간을 많이 들여야 돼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엉덩이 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최소한의 공부 시간도 들이지 않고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공부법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쉽게 공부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요즘에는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정말 최소한의 공부 시간을 자기가 확보하고 있는가를 먼저 체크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어, 공부 시간에 더해서 기록을 굉장히 잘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록을 하지 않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 기록을 하지 않으면 그 공부는 휘발성 공부가 돼요. 충실하게 기록해 놓고 그것을 마지막에 보는 사람만이 어, 최종 수능에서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만의 단권화 노트를 만드는 거, 그리고 나만의 기록을 만드는 거, 저는 공부법에서 가장 중요한 베이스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참견, 학습을 기록하고 기억해라.